고속 충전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. Qi2 15W 맥세이프 슬림 고속 보조배터리 1000mAh QB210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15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충전을 가능하게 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과 기타 기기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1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여러 번의 충전을 지원하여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슬림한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하여 가방 속에서도 부담 없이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에 감탄하며 이제는 보조 배터리 없이 못 살겠다 고 말합니다. 지금 바로 Qi2 15W 맥세이프 슬림 고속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한 충전의 세계에 빠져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